네, 안녕하세요. 돈대리입니다. 네, 현재 시간 2시 45분이고요. 일을 나왔습니다. 아침 9시부터 콜을 받는데 굉장히 마땅한 게 없네요. 그래서 잠도 몇 시간 못 자서 소파에 앉아서 조금 멍 때리다가 잠깐 졸다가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 일단은 장거리 탁송은 안 갈 거고요. 일단은 중단거리 그래서 천안 가는 콜 아이콘으로 잡았습니다. 아이콘으로 천안 가는 걸 잡았고요. 저희 집 근처 200m, 300m 앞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운정 아이파크에서 천안 두정동 옆에 갑니다. 뭐 금액은 5만원이고요. 뭐 단가가 뭐 썩 좋다고 느끼진 않아요. 뭐 운행 시간도 한 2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고요. 지금 차가 조금 막혀서 한 그 정도 걸립니다. 더 막히기 전에 최대한 빨리 내려가서 탁송콜을 하나 더 짧은 걸 타든지 아니면은 천안에서 대리콜을 단가 높은 거를 좀 타고 올라오든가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날씨를 검색했더니 약간 꾸물꾸물 하더라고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차를 빨리 픽업해서 천안으로 출발을 하면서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 좋은 콜들 탈 수 있게 기대해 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링크 걸어 있으니까 같이 함께 소통하고 정보 공유하실 분들은 들어오셔서 함께 재밌는 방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천안으로 가볼게요. 네, 현재 시간 3시 아이파크 도착했습니다. 차량 앞에 와 있고요. 손님이 차키 갖고 내려오신다 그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손님 오실 때까지 기다려서 차를 인수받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7시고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혔어요. 차가 너무 많이 막혀서 이제 도착했네요. 천안 도착 착지에서 송도 가는 6만원짜리 탁송이 있었어요. 근데 6만원짜리 탁송을 안 잡고 일단은 여기 천안 오랜만에 왔으니까 여기서 대리콜을 잡고 올라가려고 일부러 탁송 안 잡았습니다. 저는 지금 현재 두정동으로 이동하고 있고요. 두정동에서 콜을 한번, 대리콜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정동에서 천안역 이렇게 같이 범위를 넓혀서 같이 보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리콜을 좀 괜찮은 거, 장타콜을 단가 높은 거를 한번 잘 잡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두정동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먹자가 어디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 가구는 있는데 일단은 한번 먹자 쪽으로 가서 콜을 상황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천안이고요. 지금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 저녁 먹고 콜 한번 보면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할게요.
여보세요? 네, 대리기사입니다. 네. 네네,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 네. 그 트렁크에 그 킥보드 좀 실을 수 있나요? 네. 네, 도착해서 전화 드리겠습니다. 네. 네, 콜 잡았습니다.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콜창을 멍 때리고 있었는데 로지로 잡았습니다. 로지로 잡았고요. 천안 쌍용동에서 인천 서구 갑니다. 원당동. 금액은 10만원이고요. 일단은 뭐 컨디션 안 좋으니까 이거 타고 일단은 인천 쪽으로 넘어가서 복귀를 하든가 뭐 이렇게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손님에게 빠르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분 운행 마쳤습니다. 천안에서 인천 원당동 도착했고요. 차가 너무 막히네요. 오는데 졸음운전 때문에 아주 혼났네요. 다행히 비는 안 오고 여기서 빠르게 또 콜을 잡아서 탈출하는, 인천을 탈출할 수 있는 콜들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당한 콜들이 있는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빠르게 뭔가를 잡아서 넘어가지 않으면 또 갇힐 수 있으니까, 인천은 무서운 동네니까 여기는. 그래도 여기는 뭐 콜들이 좀 있는 동네니까 한번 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나오겠죠? 어디 편의점 가서 에너지 음료라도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여기도 먹자가 있구나, 이 뒤에. 그래서 한번 콜 상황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경찰서에서 탄현마을 갑니다. 콜마너로 잡았고 요금은 4만원이고요. 경유가 있는데 운행시간은 별로 안 걸리는데 일단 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계속 있으면 시간만 죽을 것 같아서 일단은 콜을 잡고 일산으로 넘어가서 일산에서 삥을 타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포에서 파주 목동동 바로 저희 집 옆 단지에 와버렸습니다. 이거 콜을 시간이 너무 이른데 콜을 더 타야 되나 아니면은 스톱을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laughs> 바로 집 옆에를 와버렸네. 이런. 일단 한번 콜 상황 한번 지켜보고요. 한번 콜 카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고서 한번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콜 어떤 상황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내일이 휴일이어서 그런지 오늘 콜들이 꽤 있는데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은 상태여서 계속 오늘은 그냥 일찍 들어갈랍니다. 늦게 출근하기도 했지만 오늘 콜 수는 총 3콜 탔고요. 파주에서 천안을 갔다가 천안에서 인천을 갔다가 인천에서 저희 동네 오늘 복귀콜 하나 잡아서 들어왔습니다. 총 매출은 19만원 찍었고요. 순수 매출 15만 2,000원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일찍 들어가서 쉬고 내일에는 조금 낮에 일찍 나와서 동네 형님이랑 2인 1조를 하도록 했습니다. 지금 콜들이 많아요. 파주 아직도. 뭔 날인지 왜 이렇게 콜이 많은지 모르겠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일찍 들어가서 컨디션을 좀 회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들 많으셨고요. 안전 귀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